유월 십칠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어제 마감 방송을 제가 하다가 녹음을 안 누르고 방송을 찍어버려 가지고 업데이트를 못했습니다. 오늘 아침은 어제 마감 방송을 좀 같이 정리를 해볼까 하다가 마감은 오늘 저녁에 어제 것까지 같이 해가지고 정리를 하기로 하고, 오늘은 어쨌든 인텔 십 세대 씨피유에 대한 관심이 있으니까요. 메인보드를 어떤 걸 선택할 것인지에 대해서 고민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상담을 해보면. 그 중에서 특히 가장 보급형으로 사용되는, 어, 어, 사일공 칩셋하고 사육공 칩셋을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광주에서는 GIGABYTE 제품이 가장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그것은 이제 광주에 제이씨현 지사하고 피씨디렉트 지사가 있고, 거기에서 이제 뭐 십수년 동안 서비스가 꾸준히 진행되어 왔기 때문에, 어, 소비자분들 입장에서도 안정적으로 에이에스를 받을 수가 있고, 파는 저희들 입장에서도 편안한 마음으로 제품을 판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 두 제품의 모델명은 에이치 사일공 엠 디에스 투 브이 그리고 비 사육공 엠 디에스 쓰리 에이치 이렇게 모델이 구분이 됩니다. 둘 다 이제 엘지에이, 어, 일이공오 칩셋을 장착을 하고 있고요. 일이공오 소켓이고요. 이 제품들의 뭐 십 세대 들어가서 이미 다 아는 내용들이고, 과연 이제 둘 중에 어떤 걸 선택하는 게 좋을 것인지 오늘 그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격은 지금 현재 사일공 같은 경우는 팔만 원대 후반, 그 다음에 사육공은 십만 원대 후반, 이렇게 가격 차이는 이만 원 차이입니다. 보시면 보드, 메인보드 사이즈부터가 딱 봐도 이만 원 차이 나 보이죠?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보실까요? 예, 작은 게 사일공 보드고요. 큰 게 사육공 보드입니다. 키도 다르고 넓이도 다르고, 예, 벌써 딱 봐도 이만 차이 느껴지시죠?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사일공 칩셋은 이제 메모리 소켓이 이렇게 두 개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볼 게 사타, 이렇게 하드디스크를 사타 방식으로 연결할 수 있는 방식이 포트가 네 개. 그리고 후면을 보시면 예, 유에스비 삼 점 영이 몇 개입니까? 두 개죠. 이렇게 두 개만 달려 있습니다. 삼 점 영이. 그리고, 어, 안정성을 갖다가 보장해주는 씨피유 전원부, 이 보시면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페이지, 오 페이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사육공은 메모리를 자, 하나, 둘, 셋, 넷, 네 개를 장착할 수가 있고요. 사타 슬롯은 두 개가 더 있습니다. 여섯 개입니다. 그리고 내장 그래픽을 사용할 경우에 지금은, 어, 내장 그래픽이 포함된 프로세서와 아닌 프로세서의 가격 차이가 없기 때문에 내장된 어, 포트도 중요한, 어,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보시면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더 달려있죠. 그리고 유에스비 삼 점 영도 두 개가 아니라 네 개입니다. 그리고 제품의 피씨의 안정성을 보증해 줄 수 있는 씨피유 전원부 페이지도 한 개가 더 많습니다. 육 페이지입니다.
이렇게 외적으로도 차이가 있고 칩셋 자체에도 성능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만 원 차이이고 제품의 가격이 원가에 대한 부담이 이만 원이면 뭐 크지 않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일반 조립 피씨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어, 저라면 이렇게 비사육공 엠 디에스 쓰리 에이치 이 제품을 권장해 드릴 수밖에 없겠군요. 그러나 이제 사무실용 피씨는 일, 이만 원도 중요하고 여러 대를 설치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어, 에이치 사일공 엠 디에스 투 브이도 선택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저희는 가급적이면 비사육공 엠 디에스 쓰리 에이치를 사무실도 권장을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요즘 모니터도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를 이용을 하거나 또는 듀얼 쓰리풀 모니터 쓰시는 분도 많기 때문에 기본적인 베이스는 어, 비사육공 엠, 비사육공 칩셋 중에서 기본적인 모델 GIGABYTE 비사육공 엠 디에스 쓰리 에이치를 어, 권장을 하겠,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